안녕하세요. 지금 백수된 지 오십육 일차 쑥쑥이입니다. 퇴사 후 실업급여 신청하고 학원을 다니다 보니 두 달이 금방 지나간 것 같습니다. 계약 종료일이 언제인지 알고 있었고 이래저래 마음 준비도 해서인지 차분하게 백수 생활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진짜 유난스러운데
같이 백수 생활 중인 친구와 가끔 돼지런한 파티도 합니다.
어. 완전 유난스럽게 방역 한다고 난리 난리를 쳤는데
비빔국수에 야채가 부족해서 샐러드 믹스 야채를 넣었습니다.
풀 많이 먹는 돼지. 풀 많이 먹는 돼지.
상추도 마트에서 한 봉지 더 샀습니다.
나 풀 많이 먹는 돼지야.
풀 많이 먹는 돼지. 풀 없으면은 약간 속상하잖아. 음식 먹을 때. 나
맞아, 밸런스 맞춰줘야 돼.
돼지라고 야채를 안 먹는다는 건 편견입니다.
잘 봐, 돼지들 식사다.
<laughs> 이게 바로 돼지들 식사다.
내가 뜯어줄게.
응. Yes. 어.
둘 다 먹는 걸 좋아해서 자주 안 만납니다. 만났다 하면 폭주입니다.
오늘 우리가 할 일이.
아, 제가 밀가루를 잘 못 먹어서 체했나 봐요.
밀가루를 못 먹는다니 너무 슬픕니다. 저번에 주문한 플래너가 오전에 출고하더니 이틀 만에 도착했습니다.
예.
제법 귀엽습니다. 학원을 갔다 오니 고용노동부에서 우편이 왔습니다.
알고리즘에 대한 규제를 해야 한다라고 미국 의회에서 외쳤고 이게 미국 의회에서.
학원을 다녀와서 사십 일 정도 남은 에이치에스케이 공부를 합니다. 저는 오 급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기존에 있던 에이치에스케이 오 급 기간이 만료되어 마음이 급합니다. 라라스윗 초코 아이스크림은 정말 맛있습니다. 초코력을 올려 떨어지는 집중력을 끌어올려 봅니다. 영상을 찍어보니 제가 왜 살찌는지 이유를 알겠습니다. 이 년 동안 중국어 공부를 안 했더니 새로 시작하는 기분입니다. 그래도 중잘남 선생님의 강의가 저에게 제일 잘 맞는 것 같아 이번에도 재구매를 해봤습니다. 오 급 합격하면 육 급을 지원해볼 생각인데 그때 오프라인 강의를 신청해볼까 고민 중입니다. 주말에 친구들과 여행을 다녀와서 피곤한 상태로 일정을 그대로 유지해서인지 너무 피곤해 요가 가기 전에 잠깐 잠을 청했습니다.
오후 여섯 시 알람 시간입니다.
I make a mistake, Murph.
진이야,
No, don't let me leave, Murph!
진이야, 알람 꺼줘. 망한 것 같습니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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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그렇게 아침이 왔습니다. 백수가 돼서 출근을 안 해도 된다고 늦잠은 안 잡니다. 룸메도 있고 늦잠 자면 기분이 너무 안 좋아서 그냥 빨리 일어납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바로 포트폴리오 작업을 합니다. 열두 시에서 한 시쯤에 학원을 가는데 피드백 받는 부분을 고치고 학원을 가려고 노력합니다. 학원에서는 오랜 시간 보내지 않습니다. 저 같은 은둔형 외톨이 성향의 사람은 많은 곳에서 작업을 하면 작업이 더 안 됩니다. 아주 기가 쪽쪽 빨립니다. 학원에서 돌아와서 바로 요가를 갑니다. 허리가 안 좋았는데 요가를 하고 나서 허리가 많이 좋아진 것 같습니다. 미라클 모닝을 하려고 시도 중인데 매일 실패 중입니다. 다음 영상에 꼭 미라클 모닝 후기를 올리고 싶습니다. 오늘 이렇게 반복되는 제 일상에 대해서 공유를 해봤는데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